감사합니다. 성가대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전장을 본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목은 부정을 깨끗하게 하려면, 이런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도시나 어떤 나라의 그 나라의 전체적인 수준을 알려고 하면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여러 지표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 나라의 일 인당 국민소득을 본다든지 또 뭐 교육 수준을 본다든지 이런 걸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쉬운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뭘 보면 이 나라가 수준이 있는 나라인가 없는 나라인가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까? 예, 제가 뭐 많은 나라를 안 가봤지만 그래도 여러 나라를 가보니까 그 나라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것이 뭐냐면 청결입니다. 청결. 잘 사는 나라는 깨끗해요. 잘 사는 도시는 깨끗해요. 예, 수준이 낮은 도시는 이 불결해요. 더러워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어, 청결은요, 이 경제의 척도이고 문화의 척도이고 또 교양의 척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왔다가, 아, 교회 건축한 지 십 년이 넘었, 넘었, 넘었습니다 하면, 아니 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깨끗합니까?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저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주 우리가 깨끗한, 이 깨끗한 건 참 중요해요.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깨끗함, 이 의식적인 정결, 어, 백성들의 심령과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는 이 정결에 대한 말씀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본문 말씀을 우리가 조금 정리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은 본문을 조금 보아야 됩니다. 어, 먼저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러니까 사람의 죽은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하다, 정하지 못하다, 그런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 십오 절에도 장막, 천막이죠. 집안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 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아, 죽은 사람의 장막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들어간 사람, 거기에 있는 물건들이 부정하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또 십육 절에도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부정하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십이 절에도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러니까 시체를 만진 사람과 직접 간접으로 접촉한 사람이나 물건은 다 부정하게 된다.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부정이 뭐하고 관계되는가 아시겠죠? 시체하고 관계, 시체하고, 그죠? 부정하게. 자, 그러면 이렇게 부정하게 된 사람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 십삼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힙니다. 그 다음에 아주 무서운 말이 나옵니다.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그러니까 이 부정함이 그대로 있는 사람은 뭡니까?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진다. 끊어진다. 그리고 이십 절에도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끊어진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부정한 걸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보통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부정한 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아, 오늘 부정하게 된 사람이 그 부정함에서 깨끗하게 되는 길이 나와 있습니다. 음, 이 절 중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하나님 앞으로 끌어오게 하고 제사장은 그것을 진영 밖에 끌고 가서 잡아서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살라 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재를 간직하였다가 그 재를 흐르는 물과 섞어서 잿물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 암송아지의 잿물을 뿌려야만이 정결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민수기 십구 장의 말씀을 요약을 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죽은 자의 시체를 만진 자는 부정하게 된다. 부정하게 된다. 이것을 정하지 않으면, 정결하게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진다. 단절된다. 그런 말. 그러면 이것을 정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것은 이제 흠없는 암송아지를 잡아서 피를 뿌리고 그것을 완전히 태워서 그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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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를 가지고 잿물을 만들어서 그 잿물을 뿌려야만이 그 사람은 정결하게 된다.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에는요, 우리의 구원에 관한, 우리 인생에 관한 아주 소중한 진리가 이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함께 우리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첫째로 사람을 부정하게 불결하게 만드는 것은 더러운 때가 아니고, 음, 뭐 씻지 않은 몸이 아니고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죄의 문제입니다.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정하게 되는 경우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시체를 만진 사람, 또 그 시체와 접촉한 사람과 접촉한 사람. 그래서 시체 가까이에 있는 물건들은 다 부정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체. 시체가 뭡니까? 사람이 죽은 거죠. 여러분, 시체는 죽은 사람의 몸을 말합니다. 시체는 이 사람이 죽었다, 이 사람이 사망이, 이 사람에게 사망이 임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시체입니다. 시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의 죽음, 죽음, 시체가 보여준 죽음, 죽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죽음은 무엇을 가르칩니까? 죽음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죽음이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죽음이 무엇 때문에 왔죠? 죄단 말이에요. 죄. 죄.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무슨 등식을 하나 발견할 수 있냐면은 시체, 죽음. 죽음은 바로 죄. 죄는 바로 부정. 그렇죠? 시체, 죽음, 죽음은 죄, 죄는 바로 부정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고 정결한 것, 또 더럽고 깨끗한 것, 불결하고 성결한 것의 그 기준이 뭐냐? 죄가 있느냐 없느냐. 머리 일주일 동안 감았느냐 안 감았느냐 문제가 아니고, 목욕 한 달 동안 했느냐 아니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우리의 불결과 정결, 부정과 정함의 문제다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뭘까요? 죄입니다. 죄가 더럽게 하는 거예요.
죄의 문제가 처리됐느냐 아니냐, 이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참 정결한 처녀처럼 깨끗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그리고 빛처럼 밝아야 된다. 소금이 돼야 된다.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와 연결된 연합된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교회가 정결한 처녀처럼 부정함이 없이 깨끗하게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바로 시체와 접촉하지 않는 것. 다른 말로 말하면 죽음, 또 다른 말하면 죄와 결별하는 것입니다. 죄와 결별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 외모를 단정하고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하지 말하면 안 해요. 사람은 여러분, 복장이 단정하고 외모가 깨끗할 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고 많은 점수를 받습니다. 무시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되도록이면 주일날 교회 올 때 정장하고 오라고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복음 전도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이런 우리의 외면도 신경을 써야 되고 우리가 품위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 환경, 우리 집이나 교회당이나 식당이나 계단 깨끗이 해야 돼요. 깨끗이. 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고급 레스토랑이나 아주 어? 비싼 그런 그 우리가 카페 가서 차 한잔 마신 이유가 뭡니까? 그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적으로 공간을 리모델링하고 장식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정하게, 정결하게, 깨끗하게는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적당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것, 깨끗한 것, 바로 죄와 단절하는 것, 불의와 우리가 관계를 끊는 것, 여기에 마음을 쓰고 여기에 투자하고 여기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정한 나라, 정결한 나라가 되려고 하면 과학, 기술, 문명, 문화 이런 거, 예술 물론 발달시켜야 되겠지만은 이것과 비례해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서 죄와 단절하는 것, 깨끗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가르치고 힘을 쓰고 주력해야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정한 정결의 길입니다. 정결. 그럼 왜 여러분 이 정결이 중요합니까? 깨끗함이 중요합니까? 부정에서 우리가 깨끗해지는 것이 중요합니까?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더러운 사람들, 부정한 사람들은, 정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끊어진다. 끊어진다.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서 끊어진다. 부정한 자가 받는 벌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끊어진다는 거예요. 끊어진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참 자주 등장하면서도 무슨 말인가 잘 해석이 안 되는 말이 이 끊어진단 말이에요. 이 돌로 쳐 죽이란 말인가? 아니면 광야로 보내는 말인가? 도대체 무슨 말인가 몰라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끊어진단 말은 죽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끊어진단 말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단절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절. 하나님의 언약에서 하나님의 언약에서 끊어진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에서 끊어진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은 이거는 보통 민족이 아닙니다. 그 민족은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언약 공동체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은 어, 당대로, 이대로, 삼대로, 백 년, 이백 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히 가는 언약이에요. 영원히 가는 언약. 그 언약이, 그 언약이 뭡니까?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영원히 가는 거예요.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말하면 여러분, 구원이지요. 그래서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들어와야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 안에 들어온 것이고 그 사람만이 구원받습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 언약의 가장 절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모든 언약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이 언약 안에 있는 것이고 그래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부정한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끊어진다 이 말은 이 하나님의 구원 언약에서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에 있는 이 언약 공동에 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는 사람이 된단 말이죠. 이 언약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섭지 않습니까? 구원에 제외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 두렵습니까? 죽음은 두려워할 거 없어요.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다 죽는 거예요, 그거는요. 문제는 뭡니까? 구원입니다. 아, 죽음 가지고 왈가왈 필요가 없어요. 아무도 안 죽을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죽음 다음에 전개될 영원한 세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펼쳐지는, 무한히 영원히 펼쳐지는 그 하나님의 영광 나라, 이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 이게 우리의 관건이고 이게 문제입니다. 이 나라에서 제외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인생을 살면서 이 언약 안에, 이 하나님의 구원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가장 비참한 인생을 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돈을 백억을 벌고 사람들이 존경하는 어떤 것을 얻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영생의 구원의 세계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인생을 잘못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한 자, 죄와 접촉한 사람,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이 영원한 언약의 세계, 구원의 세계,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문제단 말이에요. 부정함을 해결하는 게 중요한 문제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부정한 사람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진단 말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그 임재 능력을 경험하지 못함, 그런 일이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사십 년 살지 않습니까? 광야에 사십 년 사는 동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 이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있는 중요한 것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구름 기둥입니다. 낮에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위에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장렬하는 사막의 더위를 다 식혀줍니다. 삽니다. 사막은 일교차가 심하거든요. 밤에는 너무 추운데 하나님의 구름 불기둥이 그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기둥에 나온 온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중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하나님의 임재의 표현이에요. 이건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을 치고 하는 공동체 안에 있을 때예요. 근데 여기서 끊어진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 안에서 제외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에서 제외된단 말이에요. 제외된다. 그래서 부정한 사람, 죄와 접촉해서 아직 그 부정의 문제, 이 깨끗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세밀한 간섭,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자가 깨끗함을 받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떨어진다는 것은, 이 언약 공동체에서 떨어진다는 건 두 가지입니다. 구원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뭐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서 경험하지 못한다. 바라기는 우리가 부정의 문제, 죄 문제를 해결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서 충만하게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해결돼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부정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게 해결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죠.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언약 공동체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임재를 풍족하게 경험하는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본문에서는 부정한 사람이 깨끗하게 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장 앞부분에 이 송아지를 잡아서 태우는 건 바로 이 부정하게 되는 길을 가르쳐주고, 부정에서 깨끗하게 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멍에 매지 아니한, 멍에 매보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피를 뿌리고, 그리고 그 재를 태워서 그 재를 흐르는 물과 함께 잿물을 만들어서 그걸 뿌리면 되는 거예요. 그걸 뿌리면. 그러면 정하게 되는 거예요. 붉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태워서 그 재를 물에 섞어가지고 뿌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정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가르치는 의미가 있어요. 사람이 그 죄를 온전히 해결하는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깊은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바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히브리서 구 장 구 절에 가면 여러분, 구약에 나와 있는 제사나 의식법이나 구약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해석하는 해석의 실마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히브리 구 장 구 절 이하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의 장막, 이 장막은 성막을 말합니다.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비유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그 다음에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개혁할 때까지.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한 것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구약의 모든 성막, 구약의 모든 제사, 구약의 모든 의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가리키는 하나의 비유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누구라는 거죠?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이런 정결하게 되는 것을 비롯한 이런 의식법들은 한시적으로 그 시대만 하나님 허락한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이룰 것을 미리 그저 예표하고 상징하는 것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 정결하게 하는 그 모든 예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사람이 정결하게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을 예표하는 것이고 비유하는 것이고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흠없는 붉은 송아지가 누구를 말하고 있느냐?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 붉은 송아지의 죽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송아지가 하나님 앞에 뿌려진 그 피는 뭡니까? 그 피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말합니다. 이 붉은 송아지의 모든 이 탄 죄는 예수님의 온전한 희생, 예수님 헌신, 그 모든 것을 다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에서 제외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하는 그 불행한 상태에서 정하게 되는 길은, 해결함을 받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믿고 의지한 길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뿌림을 통해서만이, 예수님의 피뿌림을 통해서, 구약에는 붉은 암송아지의 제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 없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언약 공동체 안에 다시 들어가는 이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피를 믿을 때 우리는 영원히 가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안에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쫓겨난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우리가.
에덴에서 쫓아냈죠. 하나님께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두루돈 하나님으로 막아놨죠. 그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다시 들어오는 길은 예수님의 피뿌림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피뿌림 받을 때 우리가 정하게 되어서 뭘 봅니까? 구름 기둥을 봅니다. 불 기둥을 봅니다. 예수님의 피뿌림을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의 피뿌림을 받은 사람들. 잿물을 뿌림으로 다시 언약 공동체 안에 들어온 정하게 된 사람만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는 것처럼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붉은 암송아지 피와 재, 바로 예수의 피가 우리에게 뿌려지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물건을 쓰는데요, 그릇을 씁니다. 저도 가끔씩 식당에, 뭐 뷔페 같은 데 가서 식당에 가잖아요. 예, 접시가 많이 있거든요. 가끔씩 보면 접시가 쌓이는데 그 중에 어떤 건 여기다가 밥풀이 안 묻은 게 있어. 그럼 그걸 가져가면 안 가져갑니까? 안 가져가요. 우리 교회에서는 내가 그거 치우고 가져가. <laughs> 우리 교회에서 내가, 내가 치우고 가져가. 내가 안 치우면 누가 치우면 싶어서. 근데 밖에서는 안 씁니다. 여러분, 깨끗하지 않으면 안 씁니다. 정결하지 않으면 안 씁니다. 하나님이 들어 쓰는 사람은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된 사람 들었습니다. 어디서나 죄가 없는 사람 하나님 들었습니다. 예수의 피로. 그러면 여러분, 더러워졌습니다. 더러워졌습니다. 더러, 그러면 다 더러워진 이 쓰레기, 쓰레기는 어떻게 하죠? 버리죠. 버려진 쓰레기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쓰레기 다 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쓰레기는 어디로 갑니까? 우리 쓰레기 모으는 청소차가 다 모아가지고 일 차 태울 수 있는 건 소각장으로 갑니다. 소각장에 가면 이백 도, 삼백 도 뜨거운 불에 태워버립니다. 정결하지 않은 사람은, 예수의 피뿌림으로 정결함 받지 못한 사람은 다 뜨거운 불에 태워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옥이요. 그거 알아야 돼요. 더러우면 태우는 거예요. 더러우면 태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항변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 여러분, 여기에 이게 우리가 아주 보이지 않는 미세, 미세, 미생물 하나 우리가 밟아도 누가 신경 씁니까? 항변할 수 있으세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정결하지 않다, 예수의 피뿌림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 버리는 거예요. 버리면 종말 처리하는 겁니다. 종말 처리는 태우는 거예요. 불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뿌림을 받아야 돼요. 예수를 믿어야 돼요. 십자가의 피를 믿어야 돼요. 십자가의 피를 믿을 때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 회복된 에덴 동산, 쫓겨난 에덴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봅니다. 구름 기둥을 봅니다. 불 기둥을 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합니다. 예수의 피뿌림이, 붉은 송아지의 제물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뿌려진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